예, 시편 칠 편 말씀, 예, 그 위쪽에 보니까 다윗의 시가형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베냐민 구시가 누구냐? 예, 그래서 이제 통상적으로 어, 사울 왕의 신하였을 것이다 이렇게 예, 추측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배경은 이제 다윗이 예, 사울 왕에게, 사울 왕의 손에 쫓겨다니는 예, 그 어, 배경을 어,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다윗은 이제 죄가 없죠. 자, 자신의 의로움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음, 내가 쫓겨다녀야 할, 어, 또 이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잘못하고 악한 일을 행한 것이 없는데 왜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나의 삶이 의로운데 어찌하여, 어, 악한 자가 또, 어, 자신을 죽이려 하느냐. 이렇게 이제 전반적으로, 어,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예, 그래서 이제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 예, 사울 왕의, 예, 군사들, 예, 악한 자들, 예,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삼 절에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이렇게 자신은, 어, 의롭다, 깨끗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중에 이제 다윗은, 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에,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예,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세상에는 왕이 있지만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또 다스리시는 분, 세상의 왕들에게 권세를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어, 다윗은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 깨소서 하나님이여 여호와여 나를 위하여 깨소서. 예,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예, 여호와여 어, 진노로 일어나소서. 이렇게 에, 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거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그러니까 열방 민족들은 다 이제 하나님의 에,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예, 예수님께서도 재림하실 때 열방 민족이 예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수께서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종말의 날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은 양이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은 염소고, 예, 그래서 열방 민족 가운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구분하여 심판을 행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예, 팔 절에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예, 그래서 어, 여기에 특별히 이제 칠 장에서 강조되고 있는 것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심판자가 되고 만민의 심판자가 되고 의로우신 재판장이 된다. 십일 절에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제, 어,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어, 이 땅을 굽어보시고 매일매일, 예, 감찰하시고 분노하시고 죄 가운데 살아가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이, 예, 심판하신다. 예, 심판을 이제 회개하지 않은 자에게 칼을 갈고 활을, 어, 어, 이미 당기셨다. 이렇게, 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윗은 이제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어, 이렇게 떳떳하게 설 수 있는 다윗의 삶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정황들을 볼 때, 아, 다윗은 이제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원수들이, 다윗의 대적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추격하고, 어, 하는 이런 상황에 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왕이, 예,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 하지만은 우리 하나님이 그 잘못된 계획을 다 막으시고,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예, 다윗을 보호하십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윗이 사무엘에게, 예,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바로 왕이 된 게 아니고, 예, 이렇게 수년 동안 쫓겨다니는 아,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죽을 뻔한 아, 그런 일들도 많았지만은 그 모든 그 환경 가운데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마침내 때가 되어 아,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보호, 어, 다윗을, 의인 다윗을 보호하셨습니다. 반면에 사울 왕은 이제 블레셋 전투에서 길보아산에서 어, 그의 아들과 함께 전사하게 되었습니다. 왕이 블레셋. 그래서 이제 이, 이 악한 이 사울 왕은 예, 다윗을 죽으려고 의, 의인 다윗을 죽으려고 애썼던 사울 왕은 마침내 멸망에 이르고 어, 다윗 왕은 이제 높이 들림 받아 이스라엘 왕이 되어지고 예, 또 이스라엘 왕 중에 가장 존경받는 그런 이제 왕이 예, 되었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선하고 의롭게 살아가는데 이제 세상 사람들이 혹은 우리의 대적들이 우리를 괴롭힐지라도 예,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다 계산하시고 하나님께서 다 때가 되면 그 원수와 대적을 우리 하나님이 치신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로마서의 말씀에도 원수들에 대하여 어, 우리가 원수를 대적하고 원수와 싸울 게 아니라 아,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를 하면 그 머리 위에 숯불을 얹는 것이 되어진다. 이렇게 말해요. 그것은 뭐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시고 이 모든 것의 권세를 가지시고 만민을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때가 되어지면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로 그런 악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아, 내 인생은 참 억울하다, 억울하다, 아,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다 여러분의 사정을 아시고 어, 심판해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억울한 일 또 아, 고통당하는 일 있으면, 대적자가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또 맡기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우리 하나님, 매일 어, 진노하시는 우리 하나님 마침내 예, 갚아주실 것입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